예, 안녕하세요. 모든집 연구소의 심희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회사는 직영건축을 도전하시는 그런 건축주분들에게 저희가 다년간 경험을 쌓아온 건축 지식과 그 다음에 공정관리, 인허가, 서류적인 부분까지 모두 컨설팅 해드릴 수 있는 업체고요. 그리고 이 직영건축이라는 게 단점도 있지만 장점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일반 건축주 같은 경우는 직영건축에서 제일 어려운 것들이 자재 수급이라든가 그 다음에 전문적인 인프라 건축 인력들을 어디에서 수급을 해야 되는 거냐. 근데 솔직히 그런 인프라를 모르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인프라를 다 갖춰 있기 때문에 기초서부터 최종 마감까지 전문 인력들을 이제 공급을 해줌으로써 공기에 쫓기지 않고, 그 다음에 건축주가 원하는 방향대로, 그 다음에 매번 설계 변경이라든가 아니면 건축가 바뀔 때마다 이제 추가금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더 덜어드릴 수 있고, 그리고 원가 절감에 중점을 뒀기 때문에 아, 만약에 직영건축 하시는 분들이 저희 회사에 의뢰를 하셔서 만약에 컨설팅을 받으시면 아마 금액적인 부분도 많이 이득을 보실 거고, 그 다음에 또 더 견고하고 기본에 충실한 주택을 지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직영 건축을 하게 된 첫 번째 이유가 이제 자금적인 면에서 이제 나가지 않을 금액 같은 거를 줄일 수 있는 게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표님하고 컨설팅을 받고 그다음에 모든 대금 지불을 대표님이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직접 다 자재비라든가 인건비라든가 아니면 모든 부대 비용을 제가 다 직접 결제를 하고 제가 다 지급을 하기 때문에 뭐 어디서 돈이 새어 나가고 불필요한 돈이 그런 불필요한 돈을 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어서 건축하는 데 있어서 건축비를 많이 절감할 수 있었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직영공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일, 이 층 합쳐서 육십육 평이거든요. 근데 순수 건축비, 그러니까 기초공사 포함, 그다음에 이제 외관, 내장, 그다음에 지붕 포함해가지고 삼억 오천 정도가 들었어요. 삼억 오천 정도가 들었고, 그다음에 인허가비, 설계비 이런 거하고 다 이런 이제 추가 비용이 한 일억 정도 들었고요. 그래서 토탈적으로 지금 이 집 건축하는데 한 사억 오천 정도가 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어, 총 평수는 육십육 평이고요. 일 층은 삼십육 평, 그 다음에 이 층은 삼십 평. 그리고 구조는 경량목 구조입니다. 아, 여기 전체 평수는 한 이백삼십 평 정도 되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자연녹지입니다. 보통 여기 충북 충주 지역 같은 경우는 중부 이 지역으로 분류가 되거든요. 여름도 많이 더워지기 때문에 중부 일 지역 기준으로 해서 벽체는 투 바이 에잇, 그 다음에 이 층 바닥 실링, 그리고 지붕은 투 바이 트웰브. 어, 지금 구조재로 나오는 최고 두께로 일단 골조를 시공한 주택입니다. 외장재 같은 경우는 목조주택 아예 전용으로 나온 세라믹 사이딩을 사용했고요. 어, 세라믹 사이딩 같은 경우는 지금 워낙 지금 목조계에서는 많이 쓰이는 자재고, 그리고 많은 건축주, 예비 건축주분들도 많이 아시는 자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세라믹 사이딩 같은 경우에 장점은 일단은 오염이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회사에서 십오 년 동안 보증을 해주는 자재로서 말 그대로 변색이 잘 되지 않고요. 그리고 견고성, 그 다음에 내진에도 최적한, 최적화된 자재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요. 지금 이쪽 현관 쪽 벽면도 사용된 자재도 똑같은 세라믹 사이딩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큐브사에서 나오는 세라믹 사이딩의 좀 장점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패턴이 많아요. 그러니까 건축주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엄청 넓은 회사의 제품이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스톤 계열로 보이는 자재로 일단 현관은 목재보다는, 예전에는 현관 쪽에 목재를 많이 쓰기는 했는데 목재는 이랬든 저랬든 좀 갈라짐이라든가 변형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백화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데, 웬만하면 요번 건축주분께서는 목재를 안 쓰는 방향으로 계획을 하셔서 저희가 이 세라믹 사이딩을 시공을 하게 됐고요. 지붕 같은 경우는 지금 현 여기 건축주께서도 집을 한번 지어본 경험이 있으시고, 그, 그래도 현존하는 지붕재 중에 기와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갖고 계셨고, 저 또한 시공하는 입장에서 현존하는 지금 단독주택에 사용되는 지붕재 중에는 기와만큼 좋, 좋은 자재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지금 수입 기와, 지금 기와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다 단독주택에 쓰이는 자재들은 수입 기와예요. 스페인이냐 뭐 유럽 쪽에서 많이 수입이 되고 있고, 지금 여기 사용된 기와는 태자보자사에 있는 점토기와고요. 어, 점토 태자보자 같은 경우는 삼십 년 동안 무상 보증을 해주는 업체고요. 예전에는 비싸서 못했던 자재인데 지금은 징크 할 수 있는 가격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가격이 형성됐기 때문에 저는 똑같은 돈을 쓴다면은 징크보다는 기와가 낫지 않나. 지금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저도 디자인할 때 같이 참여는 했긴 했으나 보통 백 퍼센트 건축주의 의견이 다 반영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모든 설계와 이런 디테일한 이제 치수 개념으로 다 정리를 한 거는 설계사무소에서 진행을 했어요. 디자인적인 요소도 설계사무소와 저희와 같이 협력을 해서 외장도 바꿔보고 그 다음에 또 모양도 바꿔보고 하면서 형성이 된 거고, 지금 이 지붕 같은 경우는 기와를 하면서 제가 제일 선호하는 지붕의 모양이에요. 왜냐면은 저는 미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이 모임 지붕의 장점이 뭐냐, 모임 지붕의 장점은 말 그대로 하자가 없습니다. 어디 한 부분도 단면이 없기 때문에 옆쪽으로 떨어지는 물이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겠으면은 물받이가 없는 곳이 없어요. 말 그대로 모임 지붕은 한쪽으로 물을 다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분산시켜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우리가 폭 싸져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가 왔을 때도 제일 누수 걱정도 없는 제일 좋은 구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앞부분은 이제 예전에 이제 주택에 사실 때 제일 불편했던 게 뭐냐면 잔디를 다 까셨는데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일부 부분만 잔디를 하셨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콘크리트 타설로 진행하셨고, 외부는 첫째도 배수, 마당은 부지는 제일 좋은 게 첫째도 배수고 둘째도 배수기 때문에 어느 한 곳 빠지지 않고 테두리로 모든 배수 시설을 다 갖추셨어요. 그래서 지금 다 필름관으로 해서 다 시공하셨고, 우리가 요즘에 이제 많이 쓰이는 석재 데크예요. 석재 데크를 왜 예전에 못 썼냐? 비쌌어요. 엄청 비쌌어요. 왜냐면 이제 밑작업도 콘크리트로 다 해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습식 공법, 공법이기도 하고, 외부에서 다 일일이 다 본드 발라서 다 이 수평 평활도 다 맞추고 중간에 또 매지도 넣어야 되고, 이런 밑작업이 많이 들다 보니까 평당 보통 백만 원, 백이십만 원 업자 단가로 했을 때 그 정도 들어가는 작업이었는데, 지금 건식 방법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보통 봤을 때 일반 목재를 시공할 수 있는 비용으로 얘도 동일하게 시공할 수 있다. 일단 현관은 현관의 기능에 충실했고요. 건축주분들이 워낙 대가족이다 보니까 일단 수납장을 제일 많이 좀 구성하길 원하셨고, 근데 수납장을 이쪽 벽면까지 하다 보면은 너무 답답하실 것 같다고 하셔서 한쪽은 이제 반 하프만 구성하시고 한쪽 벽면은 이제 다 모든 수납장으로 다 구성하셨고, 나머지 부분도 보통 사람들이 신발 신거나 할 때 벽을 짚거나 할 수 있거든요. 했을 때 보통 많이 쓰는 게 타일인데, 이쪽도 내부에 쓰인 콜렉터 월을 사용을 해서 오염 방지를 일단 방지했고, 일단 수납으로 기본에 충실한 곳이에요. 일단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이제 삼연동 중문이 있고요. 중문은 예림도어를 사용을 했고, 여튼 좀 답답한 걸 싫어하셔서 전체적으로 유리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이제 배전판과 통신함이 모두 모여 있는 곳인데, 보이는 걸 워낙 싫어하셔서, 근데 이쪽 가정실 같은 경우는 요즘에 전기를 많이 사용하는 부분 때문에 어, 각 실별, 각 라인별로 해서 구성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추가적으로 뭐 가전을 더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계속 전기, 전력 사용량은 많아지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고려해서 최대한 분기를 많이 해놓은 사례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라도 이제 사용하실 때 배전판 때문에 문제가 생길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이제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이쪽은 이제 안방이 될 거고요. 바로 안방 옆에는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실, 계단의 이제 한 부분은 또 빈 공간이기 때문에 잡다한 이제 수납 공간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고, 그리고 이쪽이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저희가 제일 기본에 충실을 했고요. 일반 아파트처럼 구조는 뭐 비슷하게 했지만은 이제 주방과 엘티케이 구조로 마주보는 방식으로 했고요. 전체적으로 집에 평수가 있다 보니까 거실도 매우 큰 편이고, 그리고 주방도 매우 큰 편이고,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 전체 길이가 거의 육 미터에 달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웬만한 아파트보다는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조명 같은 경우는 복도서부터 주방 라인까지 하나로 이어지는 라인 등을 지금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서 저 끝에까지 이어질 수 있는 조명이 하나로 이루어지는 구성을 한번 해봤는데, 이것 또한 결국 건축주분이 원하시는 부분 다 감안을 해서 반영을 한 거고요. 조명은 워낙 집이 크다 보니까 부분 부분 제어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다 나눠놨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실링팬 같은 경우는 요즘에 많이 다는 뭐 유행이다, 뭐 대세다라고 하지만은 저는 솔직히 실링팬 같은 경우는 멋보다는 확실히 냉방, 그다음에 난방에 도움이 되는 기능적인 부분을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건축주도 꽤 원하셨고 저도 또 욕심을 부렸던 부분이라서 좀 괜찮은 좀 실링팬을 지금 일단 설치를 했어요. 삼 년 전에 알게 된 자재인데 한솔에서 나오는 이제 콜렉터월이라는 자재예요. 이 콜렉터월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한솔에서 제작한 자재이기도 하고 내장재로 나온 거예요. 외장재도 있지만은 일단 저희는 내장재로 선택을 했고, 선택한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는 일단 오염 방지거든요. 오염 방지고 강도. 그래서 말 그대로 타일 느낌, 어느 누구도 봤을 때 아 이게 뭐지? 잘 모르실 거예요. 타일인가? 라고 했는데 막상 보면은 어, 워낙 타일하고는 타일보단 더 따뜻하고, 그 다음에 색상도 질감도 분명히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한 장의 크기가 이천사백에 천이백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판이 널찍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요 중간 이음의 라인이 넓기 때문에 이 매지가 없다는 건 그만큼 조잡스럽지 않다는 거거든요. 일단 이 주택에 쓰인 자재 중에 제가 제일 중요하게 건축에서 생각하는 요소 중 다섯 가지 중 또 기초 다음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창호거든요. 음, 또 지붕도 중요하다고 하지만 또 창호가 삼십 퍼센트 정도의 열 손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창호를 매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인 중에 하나인데, 어, 보통 목조주택에는 쓰이는 창호가 정해져 있어요. 뭐 미국식, 독일식, 그 다음에 뭐 가끔 가다가 이제 뭐 케이씨씨라든가 엘지 샤, 샤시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샤시 같은 경우는 목조주택에 최적한 창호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흔히 말하는 바두께가 목조의 골조하고 전혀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안으로 당기든 밖으로 밀든 결국에는 그 프레임이 반만 걸려 있는 거기 때문에 단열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살라만더 도어는 기본적으로 모든 충, 모든 조건을 다 충족하는 창호예요. 살라만더에서는 디피 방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어느 아이들도 쉽게 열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위로 하게 되면은 이쪽 바깥으로 싹 나오면서 환기가 되는 방식이고요. 요 안에서 이제 환기가 됩니다. 이 자체로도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살짝 밀어도 자연스럽게 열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예전에는 단열은 잘 됐는데 너무 사용하기 불편했다 라고 하는데, 그거를 감안해서 나온 디피 방식으로 살라만더 도어는 이걸 제작을 하고 있고, 또 이 도어의 장점이 뭐냐면은 열 관류율이 영 점 칠육육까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어, 주택에 쓰이는 자재 창호 중에는 어, 이 정도만한 스펙이 있을까 정도로 매우 저는 훌륭한 창호라고 생각하고, 이 주택은 일단 거실하고 주방이 엘티케이 구조 마주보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여기 사모님께서 일단 주방이 엄청 큰 걸 원하셨어요. 그래서 보통 이 비율을 보시면 다시 한번 영상에 뭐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거실과 주방이 거의 일 대 일이에요. 보통 봤을 때 거실이 삼이 되고, 어, 보통 비율이 이 정도 되는 건데, 보통 지금 이 집 주택 같은 경우는 반반이거든요. 그리고 워낙 대가족이기도 하고, 어, 지금 주방 같은 경우는 이 안에 보통 아일랜드 식탁과 아니면은 싱크대 중간 사이가 보통 일 점 팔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확보하는 게 최대인데, 이 안에는 지금 넓이가 거의 이 점 오 미터 정도 돼요. 여기는 층고 높이가 삼 미터다 보니까 여기서 한번 끊어갈까라고 하-, 했는데 건축주분께서 워낙 수납을 중요시 하셔서 아예 삼 미터 위에까지 수납을 했고요. 근데 너무 높다 보면은 여기 사모님이 키가 엄청 크게 않-, 않으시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것들은 밑으로 플랫장을 넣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자유, 자주 사용하시는 거는 밑에다가 쓰시고 자주 사용 안 하는 건 위에 수납할 수 있게끔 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싱크대라든가 싱크의 싱크볼이라든가 그 다음에 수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저희가 업체에다 맡기지 않고 저희가 다 인터넷에서 서치하고 쓰끄지 고민을 하고 제일 합리적인 가격으로 저희가 구매를 해서 설치할 때 요 싱크볼은 별도로 설치해 달라고 요청을 한 거고요. 이거 보시면은 수납장처럼 보이지만은 보통 봤을 때 가구로 된 가구 재질을 쓰는 도어를 다용도로 쓰게 되면 이제 당기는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불편하니까 얘를 이제 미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예, 템퍼가 됐으면은 기존에는 경첩을 이쪽에 다는 방식인데 경첩을 일부 하중을 나눠서 사이드에 달게 되면은 얘가 오히려 밀면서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버리지 않고 쪽수납장으로 다 쓰고요. 반대쪽도 똑같고요. 그래서 나중에 닫을 때도 여기만 밀시면은 닫을 수가 있고. 어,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이고요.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으로 뭐 샤워보다는 이제 손님들 오셨거나 아니면 일 층에 이제 있을 때 사용하는 어, 욕실이라서 뭐 엄청 뭐 꾸미진 않았어요. 기본 사이즈예요. 기본 사이즈에 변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 딱 기본 세팅만 했고, 요런 이제 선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요즘에 많이들 쓰시는 졸리 커팅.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제일 보기 싫어하는 그 코너 마감재라든가 스틸 마감재, 이런 피브이씨 마감재는 아예 뺐고요. 기본에 또 충실한 <laughs> 욕실이에요. 예. 예, 이쪽은 안방이고요. 안방은 건축주분께서 그냥 잠만 자는 곳이다. 그래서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된다. 그냥 침대 하나, 그리고 티비 정도 볼 수 있는 그 앞에 공간, 그리고 이제 화장대 정도만 구성을 하셨는데, 일단 이쪽도 일 층 거실의 높이와 동일하게 높이를 낮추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개방감은 이 일 층의 컨셉이기 때문에 거실과 모든 공간은 동일하게 삼 점 삼 미터에 다 맞춰놓은 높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뭐 방은 기본의 방에 충실했기 때문에 엄청난 뭐 신경을 쓴 부분은 없고요. 단지 조명, 조명 같은 경우는 일단 이걸 바리솔 조명이라고 하는데, 어, 바리솔 조명의 장점은 뭐냐면은 일단 매립 돼서 천장과 이제 면이 일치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면적이 넓은 곳에서 빛을 자연스럽게 전체적으로 내려 흘려보내는 식으로 내려보내기 때문에 눈의 피로도가 덜하고 그 다음에 좀 따뜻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화장대를 이제 그냥 기성 제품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아, 이쪽 드레스룸으로 들어가는 공간에 요만큼 이제 구조적으로 벽이 생기게 됐어요. 근데 이 벽을 없앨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이 부분이 힘을 많이 받는 구조적인 이제 내력벽이기 때문에 이 벽만 탁 나와 있으면 어떡하나 라고 하다가, 이거는 말 그대로 이 깊이에 맞게끔 우리가 그럼 차라리 가구를 만들어서 화장대를 만들어 드리자라고 해서 또 사모님도 좋다고 하셔서 우리가 이제 목공사 할 때 만들고, 왜냐면 조명이 있어야지만 또 화장을 할 수 있으니까 조명을 이렇게 매립으로 놓고, 그 다음에 가구 공사할 때 요 부분만 또 좀 추가적으로 더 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다 하는 김에 하니까 가격이 다 내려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어, 이쪽은 안방에서 이어지는 드레스룸이고요. 드레스룸이라고 보다는 붙박이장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이제 장을 안 하고 옷을 걸어 놓는 방식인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이 장이 없으면 먼지가 쌓이거든요. 근데 이거 경험이 있으시다 보니까 아무리 드레스룸이라고 하더라도 장을 설치해서 먼지가 쌓이는 걸 방지하시겠다라고 하셔서 옷걸이를 안 놓으시고 시스템 장을 안 놓으시고 다 모든 붙박이장으로 다 놓으셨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안방과 이어지는 이제 욕실이고요. 요 사이즈는 거실에서 얘기한, 얘기했던 사이즈랑 동일하고요. 도어도 동일한 걸 썼고, 근데 좀 차이가 있다면은 이제 기존에서 사용하시는 그런 휴지걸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저희도 또 인스타나 이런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좀 보고 말 그대로 저희도 따라한 거죠. 근데 이거를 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백만 원 이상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가구 공사할 때 저희가 도면을 그려드리고, 아, 이걸 좀 저렴하게 제작할 수 있냐라고 하는데 주방 가구 하시면서 서비스를 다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휴지걸이는 또 이렇게 이쁘게 좀 표현 한번 해봤거든요. 어, 이쪽은 이제 계단이 이 층으로 올라간 계단이고요. 계단의 양쪽 마감재도 거실의 마감재와 동일한 한 가지 제품 콜렉트월로 다 마감을 했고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 색상은 건축주께서 직접 고르신 거고, 어, 뭐 요런 이제 조명 나오는 부분 같은 경우는 워낙 저희가 목공사의 내부 작업이 많기 때문에 아, 모양이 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너무 심심해서 저희가 원목을 사용해서 어, 매립 조명을 놓고 뭐 손잡이의 기능도 하고, 그 다음에 좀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생각을 해서 한번 재미나게 한번 시공을 한번 해봤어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은 어, 이쪽 계단을 올라오시면 이게 계단 창을 좀 크게 냈는데요. 채광창 같은 경우 계단실에 저는 왜 필요하냐, 필요하다고 생각하냐면은 남향이라면 이렇게 채광창을 놓는 게 자연광 때문에 어둡지 않고 일단은 또 채광이 좋기 때문에 또 밝아 보이고, 근데 구조는 또 일반적인 구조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지금 이 층의 거실은 보통 삼십 평대 아파트의 크기예요. 일 층이 거진 사십 평대의 거실 크기를 구현해냈다면 이 층은 또 삼십 평대의 거실 크기를 구현했어요. 거실 마편은 이 뒤에 이제 산의 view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픽스 창을 똑같이 거실 계단실에 있는 창과 똑같이 이렇게 픽스 창을 구성을 하셨어요. 자재는 일 층과 동일하게 모두 백 퍼센트 방까지 다 육백, 육백 폴리싱 타일이 들어갔고 벽면도 콜렉터월이 다 들어갔고요. 어, 여기는 그냥 순수하게 방, 그 부분은 이제 공간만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어, 이 층 방 네 개 중에 이제 방 한 개고요. 이쪽은 남향에 배치된 방이고 모든 컨셉은 다 똑같아요. 이쪽 보시면은 개인 붙박이장 다 설치돼 있고, 보통 보면은 거실을 못 내고 방은 또 바닥재 같은 거를 싼 걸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다 연결돼서 똑같이 폴리싱 타일로 다 연결해서 바닥재 마감은 일 층, 이 층 방 모두 동일한 제품으로 썼어요. 일 층에 설치되었던 바리솔 조명이 또 집 방의 모양만큼 또 따라서 다시 또 시공을 했고, 그래서 이쪽으로 또 넘어가시면 같은 사이즈 또 방이거든요. 단지 구조만 다를 뿐 또 들어오자마자 붙박이장, 그다음에 또 바리솔 조명, 간접등, 적당한 크기의 방이죠. 어, 이쪽은 또 반대편에 방 두 개가 구성되어 있는 곳인데, 이쪽 같은 경우는 이 방과 이 방을 반을 나누면서 붙박이장을 이쪽으로 매립을 했어요. 그래서 붙박이장이 이쪽 방과 이쪽 방이 마주보는 방식으로 저희가 여기 가벽을 세워서 붙박이장을 매립을 했고, 보일러는 일 층에 달리더라도 컨트롤은 분기를 이 층에서 달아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여기는 그런 수납 공간을 넣을 수 있게끔 해서 뭐 수납도 쓸 수 있겠지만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분배기를 이쪽 이 층에서 제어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또 남향방이고요. 이쪽도 반대편 방이랑 똑같은 크기의 똑같은 붙박이장에 바리소 조명하고 간접등, 그다음에 에어컨, 공조장치, 딱 기본에 충실한 크기와 적당한 수납이 할 수 있는 이렇게 구성이 됐고, 이쪽은 모든 세 개의 방보다는 살짝 작습니다. 또 이 방이 왜 필요했냐면은 모든 주택은 소방관 진입창이 필요하거든요. 소방관 진입창이 왜 필요하냐면은 화재가 일어났을 때 소방관이 진입할 수 있는 창을 의무적으로 이 층 집은 설치를 하게 돼 있는데, 얘는 깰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라서 단열적인 부분이 취약해요. 그건 이제 이 창호가 규격이 정해져 있는 건데 사이즈를 줄일 수도 없고 늘릴 수도 없고 취약점이 생길 것 같아서 잘 안 쓰는 방 이쪽으로 일부러 구성을 했, 했고, 그래서 이 공간이 어떻게 보면은 방으로 쓰기에는 제가 봤을 땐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뭐 수납장이라든가 뭐 이런 뭐 짧게 짧게 게스트룸 정도 쓰시려고 구성하는 방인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저희 직영건축을 도전하시는 분들은 저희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저희 모든집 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저희 카페가 나옵니다. 이제 카페에 가입하셔서 모든 뭐 설계도라든가 그 다음에 진행되는 현장별로 다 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다 열어놨으니까, 직영건축 도전하시는 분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그 다음에 저희 전문 지식을 꼭 집이 잘 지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